네, 안녕하세요. 평택 브레인시티 한신더휴 모델하우스입니다. 오늘 이정은 실장님께서 아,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신더휴 이정은 실장입니다. 예, 간단하게 우선 단지 소개 먼저 드릴게요.
네.
총 일곱 개 동으로 해서 구백구십일 세대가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 한신은 지금 보시면 안에 초등학교와 유치원 자리가 내정돼 있고, 지금 단지 안쪽으로 보면 학교 가는 길이라고 다 꾸며져 있는 이런 것까지도 상세하게, 그래서 초등학생 자녀들이 있는 분들께서는 더 음, 안전하게 학교를 보내실 수 있고 그런 면에서도 좋다고 하실 수 있죠.
네. 음, 네. 네, 지금 학교 가는 길이 지금 보니까 구체적으로 보니까 앞에 에, 북벤치도 있고 뭐 파고라도 있고 예쁘게 꾸며놨네요.
그리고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좀 더 안전하게 아이들을 보낼 수 있고 하는 공간도, 실용적인 공간들도 안에 더 위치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까지 더 좋으실 거고요.
음, 이렇게. 네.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문화시설 용지라고 해서 도서관, 사설 도서관이 들어갈 거예요.
음, 여기군요.
그리고 이제 양, 네, 맞습니다. 양쪽으로 보시면 지원시설이라고 용지라고 들어가 있는데 상가들, 그래서 학원가나 이런 것들이 위치할 수 있는 그런 근린생활공간까지 다 있지요.
네. 그렇군요.
그리고 지금 뒤쪽으로 보시면은 근린공원이라고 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게 약 삼천팔백 평 정도 되시고요. 이 뒤쪽으로는 아주대학교 병원이 위치할 거고요.
네. 아주대병원 바로 옆이라는 점.
네, 맞습니다.
입지에 있어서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 어, 근린공원이 삼천팔백 평. 거의 뭐 단지 안에 있는 들어있는 듯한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음,
그러면서도 시에서 운영하는 공원이라서 깔끔하게 유지되겠죠.
그렇군요. 네, 멋집니다. 그러면, 음, 저기 유니트, 유니트를 한번 소개를 해 주시겠어요?
네네. 네, 잠시만요.
네. 네, 실장님, 그러면 팔십사 씨 타입을 좀 더 자세히 좀 알려주십시오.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팔사, 네네. 저희 팔사 타입 같은 경우는 A, B, C, D 타입까지 네 가지 타입이 있고요. 우선은 C 타입으로 안쪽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들어가시면서 바로 팬트리 보실 수 있고요.
팬트리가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팬트리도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서 들어가는 입구에서 이제 간단한 골프채나 뭐 이런 거부터 집안에 들어오지 못하는 것들 보관도 될 정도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렇죠. 양 사이드로.
양쪽으로 신발장 위치하고 있고요.
어.
지금 안쪽 보시면 공용욕실에는 어, 온도습도 조절기가 있어서 아이들 목욕시키고 뭐 한겨울에도, 네, 맞습니다.
음, 저 위에 있는 거.
그런 부분까지 더 좋으실 거고요. 안방 들어가서 보시면 붙박이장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작은 방.
네.
네. 작은 방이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네, 작은 방에 붙박이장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작은 방 한쪽 사이즈도 지금 다른 곳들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넓은 느낌 있으실 거고요. 실질적으로도 저희가 다른 곳보다는 좀 더 길이감이 있으실 거라 오셔서 보시면, 네, 맞습니다.
음, 넓게 잘 나와 있네.
지금 보시면 이 점 사 미터 높이로 다른 곳보다 일 점 삼에서 일 점 삼오, 다른 곳은 보통 그런데 저희는 어, 이 점 사, 네, 우물천장까지 하면 이 점 사 미터 정도 됩니다.
어, 우물천장 이쪽이요. 네. 야,
그리고 지금 입면 분할창이라서 보시면 밑에 창살이 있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좀 더 개방감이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
그러니까
동물이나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도 그런 부분 때문에 아이들이 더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러네. 철제 난간이 없으니까 외부에서 봤을 때도 음, 그렇죠.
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겠죠, 아파트 자체가.
또 우물천장이 높으니까 정말 개방감이 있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공간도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으실 거고요.
그러니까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지금 네, 보시는 주방 같은 경우는 십일자 주방 또 디귿자 주방 두 가지로 선택 가능하십니다.
네.
십일자 주방으로 하셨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팬트리 크게 들어가서 위치하고 있고요.
아, 팬트리가 잠깐만 여기 지금 어, 너무 넓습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공간 활용 같은 걸 많이 잘 하셔서 따로 수납 공간을 만드실 필요가 없으시죠.
음, 네. 십일자와 디귿자형을 무상, 무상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선택 가능하시죠. 네, 맞습니다.
무상으로. 네, 네. 좋네요. 그리고 어, 다용도실은 세탁실과 함께 저기 돼 있고, 자, 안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안방 보시면 지금 거실과 마찬가지로 입면 분할창이어서 개방감 있으시고 밖에 더 환하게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발코니가 아주 넓게 자리 잡고 있는데,
네, 발코니도 다른 곳보다 좀 더 넓으시고요. 실외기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발코니가 없는 그런 뭐 브레인시티 내에 그런 단지가 또 있어요.
네, 맞아요. 지금 나온 곳도 브레인시티 내에는 발코니 없이 나오는 경우도 있죠.
네.
지금 보시면 드레스룸 자체도 굉장히 넓으셔서 좋으실 거고요. 또 하나 특징이 지금 보시면 맞은편에 창문 있고 또 그 맞은편에도 하나가 더 있어서 맞풍형 구조로 많이들 고-, 좋아하시고요.
이 드레스룸은 제가 지금
네, 환기 자체가 잘 돼서 훨씬 더 좋으실 거고요. 옷 보관하거나 이런 부분도 좋으시고요.
제가 몇, 예, 제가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봤는데 지금 제가 놀라진 않지만 처음 봤을 때 완전히 정말 너무 커서 놀랐어요.
많이들 좋아하세요. 맞아요.
특히 여성분들 너무 선호하실 것 같습니다.
맞아요. 계절옷 같은 거 보관하시기에도 너무 좋으시죠.
그러니까 아, 정말 이 유니트를 보고 나니까 상품이 좋다라는 걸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또 입지도 너무 좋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브레인시티 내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보시면 평택 자체 대학병원이 처음 들어오죠.
음,
아주대병원이.
그쵸.
저희 단지대 옆에 바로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를 품고 있어서 아이들 학교 보내고 안전하게, 그리고 나중에 매매나 이런 것까지 생각하실 때도 내가 초등학생 자녀가 없어도 그게 또 가격 형성이 되는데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음, 그러니까.
지금 또 동호 지정하셔서 하실 수 있는 시기니까 얼른 오셔서 문의 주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선착순 분양이라는 게 시간이 지나면 기회가 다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요.
맞아요. 좋은 층들이 나가니까요.
좀 일찍 방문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방문 예약 꼭 하시고 오시고요. 오시면 우리 이정은 실장님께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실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